뭔가 인위적이고 좀 더 신비하고 재밌고 한 그런 좀 더 재미라는 본질에 더 가까운 경험들은 테마파크에서 좀 이루어졌다라고 저는 느껴졌고, 우리 회사 슬로건이 되게 명확하잖아요. 세상을 더 신비롭게 라는 이제 슬로건을 가지고 사람들이 살면서 단 한 번도 해보지 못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해주고 싶다. 이게 저희의 좀 목표거든요. 그래서 못했던 부분들도 있겠죠. 하지만 어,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어쨌든 우리가 뚫으면서 계속 왔다는 거는 저는 되게 잘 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왜 테마파크를 만드나요?
어, 저는 이게 사람들이 살면서 되게 신비로운 경험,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는 가장 최전선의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되게 예전에도 뭐 디즈니랜드나 뭐 유니버셜이나 이런 곳을 가서 어떤 경험을 했을 때, 물론 자연에서 느껴지는 뭐 그런 진짜 막 웅대한 경험들도 좋지만 좀 더 재미라는 본질에 더 가까운 경험들은 테마파크에서 좀 이루어졌다라고 저는 느껴졌고, 되게 비일상을 먼저 만든다고 생각해요. 어떤 공간을 저희가 가지고 그 공간에서 어떤 어떤 상황이 벌어졌다라는 거를 전제로 깔고 공간을 만들고, 거기에서 사람들이 더 재미있게 즐겁게 좀 즐길 수 있을 만한 것들을 하나 둘씩 더 채워넣는 그런 방식으로 만들고 있어요.
근데 파도풀은 일 단계랑 삼 단계가 크게 차이가 없어가지고 들어가면은 똑같아요.
엄청 심한데? 아,
지금 일 단계죠?
이렇게 엘이디를 활용해서 하는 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어떻게 구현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은.
음.
그 시공을 하기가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통로였던
진짜 우리가 좀 많이 몰입을 해서 되게 좀 재미있는 걸로 좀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고, 계속 아직 열려 있으니까 진짜 이거 좀 약간 미친 생각 아니야 싶은 것들 언제든지 얘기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밥 먹자.
그래. 김치찌개 먹어 너. 어? 티켓을 받고 티켓을 돈 주고 팔아서 사람들이 오는 뭐 이런 시설을 만드는, 아 이거 포맷에 좀 뭐 매몰돼 있었다 그래야 되나?
음,
좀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
음.
오늘 좀 여러 가지 생각하면서 음, 좀 좋은 아이디어들 많은 것 같고 더 약간 미친 아이디어들이 조금만 더 하면 더 나올 것 같아. 이거 <laughs> 이것도 반성인데 좀 자문해 봤을 때 아 진짜 내가 최선인가? 예산이 없었다, 시간이 없었다 이 변명밖에 안 하지. 그럼 너는 그럼 그만큼 잘했냐라고 생각했을 때 아니더라고. 음, 좀 마지막 기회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임하고 있어요. <laughs> 이거랑 지금 호러 어트랙션이랑. 조금 노후화된 워터파크예요. 실내 워터파크고 여기에 뭐 사우나나 찜질방 같은 게 다 있는데 어, 사람들이 좀 많이 찾지 않는 그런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이 장소에 미디어 아트와 뭐 또 여러 가지 재미 요소들을 결합해서 좀 생명을, 새로운 생명을 좀 불어넣은 그런 장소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워터파크라는 공간이 이미 사람들에게 인식이 돼 있죠. 그리고 어떤 걸 하는 곳이다라는 그 인식이 있기 때문에 그 인식을 좀 기반으로 해서 여기에서 조금만 비틀면 사람들에게 되게 큰 재미로 다가올 수 있는 거예요.
재생이라는 아이템으로 이 공간을 다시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그런 제안을 주셨고, 정 대표님은 오래된 것을 다시 쓰자라는 취지의 재생을 말씀하신 것이 아니고 오래된 것에 생명력을 불어넣자, 다시 생명력을 불어넣는 게 어떤 의미인지는 근데 도민 관광객분들이 이제 이전에 제주 워터월드를 이용해 하셨던 고객들이다 보니까 아, 여기 사우나였었는데, 아, 여기 뭐 파도풀이었는데 그분들이 와, 멋있게 바뀌었다 라는 표현, 그리고 아, 이 공간을 이렇게 살렸네 라는 표현을 두 가지 다 들으니까 아, 이 공간이 예전처럼 단순히 물놀이 공간이 아니고 누군가에게 새로운 경험을 줄 수 있는 공간이구나.
사람들이 많이 오지 않던 공간이 저희들의 터치로 훨씬 더 신비로운 공간이 되고, 그 신비로운 공간에서 더 재미를 느끼고 해본 적 없는 경험을 하고 또 삶을 앞으로 살아가는데 아주 요만큼 조금이나마 원동력이 됐으면 하는 사실 그런 바람입니다.
감독님과 좀 나눴던 게 사실 진짜 바다였으면 좋겠다. 처음에는 어쨌든 진짜 바다스러운 느낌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그거를 어쨌든 저도 참고를 해서 보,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진짜 바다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좀 표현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사실 컨셉은 이제 같은 컨셉을 가져가되 다른 공간에서는 좀 더 다른 artwork를 보여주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던 것 같고, 뭐 굳이 waterworld라고 해서 뭐 무조건 물에 관련된 것만 나오면 또 어쨌든 식상하니까 대신에 뭐 약간 paintball을 예로 들면은 인터랙션 같은 걸 했을 때 다시 또 물이 나온다던가 라는 식으로 조금 풀려고 했던 것 같아요. 사실 프로젝트 진행하면서 어려웠던 부분은 너무 많아요. 근데 많은데 안에를 어쨌든 꾸미면서 이제 하나하나 약간 빌드업을 해 나가는 상황에서 컨텐츠 제작자 입장으로서 현장에 그런 이슈가 상당히 많이 생겨요. 그 이슈에 맞춰서 현장에 있는 뭐, 뭐 테크팀과 또는 공간팀의 협업이 어쨌든 저희 회사에서 가장 강력한 핵심 기술이 아닐까. 근데 그렇게 협업을 통해서 완성도 있는 컨텐츠를 보여주는 것 자체가 사실 저는 저희 회사 핵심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일단 물이라는 깨끗한 요소가 브랜딩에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브랜딩을 했을 때도 어떻게 하면 가장 심플하고 깔끔하게 정보 전달이 되고 그리고 어떻게 이쁘게 될까 고민을 해봤는데, 그때 이제 조그마한 사각형의 그 파도의 이미지를 직관적으로 전달하면 보시는 분들한테도 워터월드의 이미지를 잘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좀 신경 써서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오래된 공간을 리모델링하는 프로젝트다 보니까 노후화된 시설들을 잘 개보수해서 어, 추후 이제 운영을 원활하게 하고 안전한 관람을 하실 수 있도록 하는데 어, 물이라는 게 많은 공간 디자이너들의 궁극적인 꿈이자 두려움 그리고 미지의 대상이었을 것 같은데, dotmill 그리고 저에게도 물이라는 소재, 매체 자체가 처음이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협력업체의 좀 적극적인 협조로 소재나 시설 이런 부분에서 다른 일반적인 공사에 비해서 훨씬 고려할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옆에 이 면이 다 음, 일단 프로젝트 매니저 같은 경우는 현장에 나와서 이제 초기 단계부터 뭐 마침표를 찍는 오픈 때까지 계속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이제 이 안에서 하는 역할 같은 경우는 이런 프로젝트가 잘 이루어질 수 있게끔 뭐 소통을 주로 진행을 해서 뭐 차질 없게끔 업체들 관리하고 이렇게 진행하는 건데,
확실히 관객들을 저희가 직접 대면하게 되는 비투씨다 보니까 관객 경험에 상당히 초점을 많이 맞췄고, 이 안에서의 픽서는 만능 엔터테이너로서 조경부터 뭐 페인트부터, 지금 저 손이 이런데요. <laughs> 페인트부터 시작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저희 손으로 직접 직접 해내고 그런 과정들을 계속 좀 꾸려갔던 것 같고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한 거는 결국은 관람객들이 와서 직접 대면하게 되는 것들이 뭐 안전이라던가 이런 부분들까지도 저희가 좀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 같고,
이제 또 수처리 이제 설비 관련해서 이제 다 그런 어떤 워터에 대한 펌프라던가 전기선이 다 계속 이제 운영 시에도 물에 잠겨 있다 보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 처음 초기 단계부터 오픈 때까지 뭔가 그 수처리 장비에 결함이 안 생기게끔 계속 recheck하고 체크하는데 굉장히 힘을 많이 쏟기도 했고,
예전에는 좀 놓치고 지나갈 수 있었던 디테일한 것들을 되게 많이 챙기려고 했던 것 같아요. 비투씨들을 저희 회사에서 계속 진행을 하면서 경험치들을 계속 쌓아왔고, 워터월드에서는 그런 부분들이 가장 많이 증폭이 됐던 것 같고,
초기 단계 때부터 있다 보니까 차근차근 만들어가지고 이제 변화하는 현장 과정을 보다 보니 거기서 오는 재미들이 많이 큰 것 같아요. 이제 내가 초기 단계 허 벌판이었다가 뭐 오픈 때 당시에는 이제 장황하게 무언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관람객들이 왔다 갔다 하고,
좀 더 저도 그렇고 사람들이 어디서 어떻게 재미를 느끼는지에 대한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었다. 본인들이 뭐 이렇게 하면 좋겠다, 본인들이 이게 뭐 어떻다 보다 실제 이걸 만들었을 때 어떻게 사람들이 받아들일 것이고 뭐 어떻게 보여질 것이다, 이거에 대해서 그래도 더 생각하는 훈련이 네, 더 많이 된 것 같습니다.
기획력이라던가 연출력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데, 수많은 팀들과 또 수많은 업체들이 같이 모여서 진행하는 프로젝트인 만큼 조율하는 것도 사실 되게 중요하고 예산에 대한 부분도 되게 중요한데, 하고 싶은 것들을 많이 하려다 보니까.
이제 저희 팀원분들이나 모든 분들이 같이 현장에서 너무 고생을 많이 해서 다음번에 하면 이번 <laughs> 프로젝트를 발판으로 해서 더 많이 성장하고 더 매끄럽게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오픈을 하고서 그 관람객들을 따라다니면서 감탄하고 하는 얘기들이 듣다 보니까 그동안 고생했던 것들이 조금 다 눈 녹듯이 사라지고서.
아, 일단 후련하다. 너무 후련하고 어쨌든 오픈하면서 이제 관람객들을 뒤에서 지켜봤을 때 뿌듯해하시고 막 되게 재밌게 노는 거, 뭐 어린아이들 모습을 보니까 더 뿌듯하고 시행착오도 있었지만은 결과적으로 성공적으로 오픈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사실 어떤 프로젝트든지 간에 다 각자 달라요. 남다르긴 해요. 했던 프로젝트 중에 가장 비용과 시간이 많이 들어간 프로젝트다 보니까 좀 더 저희가 대중적으로 훨씬 더 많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지 않나. 저희도 계속 오픈을 해보니까 비투씨는 오픈하고 나서가 시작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큰 틀 안에서 이제 pre-production 단계가 끝난 거고 이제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이 저희가 만들어 놓은 재료들을 가지고 어떤 식으로 더 대중들과 많이 다가갈지, 그다음에 더 즐겁게 해드릴 수 있을지, 뭐 그런 거를 사실 네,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뭐 다른 프로젝트 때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마찬가지인데 진짜 dotmill 사람들이 다 엄청 자랑스러워요. 이거 만들었으면 좋겠어, 저거 만들었으면 좋겠어 라는 거를 진짜 다 실현해 주시는 분들이고 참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가장 큰 목표는 아까도 말했듯이 사람들이 살면서 해본 적 없는 경험들을 계속해서 만들어주는 게 저희들의 목표이고, 계속해서 저희는 맨 앞단에 있을 겁니다. 가장 재미있는 공간을 찾고 가장 사람들이 즐거워할, 재밌어할 일들을 만들어내고 어, 맨 앞에서 계속 도전하면서 헤쳐나가려고 합니다.